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지금부터 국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어 166쪽에서 170쪽 문장의 짜임에 맞게 문장을 쓸 수 있다입니다. 우리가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웠나요? 네, 맞습니다. 문장의 짜임에 맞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하는 방법이 아니라 문장의 짜임에 맞게 문장을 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다음의 영상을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흥부전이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어색한 문장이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놀부는 부모님의 재산을 모두 차지하고 동생 흥부를 집에서 쫓아냈어요. 그래서 흥부는 식구들을 먹여 살릴 일이 걱정이었어요. 어느 날 흥부네 제비는 처마에 집을 짓고 다리를 다쳤어요. 그래서 흥부를 제비다리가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다음해 봄, 제비는 흥부에게 박씨를 물어다 주었어요. 흥부는 박씨를 심었어요. 박이 크게 자라고 흥부네 가족이 박을 타자 그 속에서 값진 보물이 가득 나왔어요.
자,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자, 흥부전에서 어색한 문장을 하나 찾아보세요. 그렇죠. 흥부가 제비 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라고 해야지 문장이 맞는데 여기에 보면 조사 사용이 잘못되었죠. 그래서 흥부를 제비 다리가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제비 다리가 흥부를 치료해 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바로 고치면 선생님이 아까 말한 대로 흥부는 제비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라고 됩니다. 이와 같이 문장이 어색할 경우에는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또는 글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문장의 짜임에 맞게 글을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상입니다.